어, 남자 사십육 세 양띠 사주 감정합니다. 기미연, 무진월, 임신일, 경자시, 대운수 십, 십입니다. 십으로 이렇게 바뀌어요. 어, 정유, 병인, 을축, 갑자, 계해, 임술, 어, 신유, 경신, 기미, 대운입니다. 어, 임신일주가 양띠에 어, 용달에 원숭이 날에 지시에 태어났어요. 자시. 지금은 조자시입니다. 그리고 이따가 야자시로도 보겠습니다. 어, 야자시 같으면은 그 임자시가 돼요. 임자시. 자, 조자시로 보고 두 개 이제 보겠어요. 임신일주는 그 임수는 큰 물입니다. 큰 눈물. 원숭이 날이 태어났는데 어, 큰 물이, 물은 큰 물, 한강, 태평양 큰 물이요. 물은 지식입니다. 지식. 지혜가 좋아. 정력도 좋아. 물은 어, 신장, 방광, 생식기를 의미해요. 그 임신일주니까 금은 원숭이인데 내 처궁은 또 금이야. 금. 일지에 깔고 있는 게 금이에요. 금. 금이니까 밤이면은 야자시입니다. 야자시. 경자시고 임자시. 자, 조자시면은 경자시가 돼요. 임신일에 경자시인데 밤이면 야자시입니다. 야자시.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사이 임자시가 됩니다. 확실합니다. 그러면 사주는 기미연의 무진월에 임신일에 임자시. 물이 많아. 이 사람 물이 굉장히 많아. 삼월달이지만은 물이 많다. 신자진 수국돼가지고 자시면은. 예. 그리고 아니 제가 두 시를 같이 감정하니까 똑같아요. 이게 어, 임자시면은 천간과 지지가 다 물이고 경자시면은 천간은 이제 금수인데 똑같은 금수야. 물로 되는 거요. 어, 자, 야자시라 하니까 야자시로. 그래서 이 큰, 큰 물이 어, 삼월달 진월이 태어났죠. 일단은 어, 진월이랑 토입니다. 큰 산. 그래서 어, 무진월이에요. 자시면은 사주상에 이제 수가 어, 세 개고 내가 설계하는 나무가 없지만은 진중에 을목 지장간 안에 있어요. 어, 양띠의 을목. 아, 새벽 영시라고? 영시면은 뭐, 그, 사주상은 조자시나 야자시나 똑같아요. 영시면은 영시면은 원래 그 임자시로 보는데 임자시로 하자. 임자시, 야자시. 딱 자정에 태어나면은 밤으로 보거든. 근데 원래는 그 이제 딱 그 조자시 그 딱 바뀌는 건데 크게 임자시로 봐야 되는 거야. 임자시. 근데 이제 금이 부족하잖아요. 사주사는 경자시가 어 그래도 금이 있네. 신자진 수굴대고 뭐 임자시가 안 낫겠어요. 편인이 두 개면 좀 불편하니까 임자면 또 양인이 되니까 임자나 경자시나 똑같아요. 해석은. 자, 계속 감정할게요. 이거 이제 수가 세 개고 나무가 부족해. 그리고 하, 불도 부족해. 그럼 이 사주는 나무나 불이 들어오면 좋아. 그런데 토는 네 개예요. 토는 네 개. 조상자리, 기미, 정관, 정관. 이 조상자리가 좋네. 부모자리, 무진, 편관, 편관 이거는 나빠요. 부모자리가 나빠. 편관은 이거는 나무가 도와야 돼. 나무가. 격국은 편관격인데 나무가 도와야 이 편관은 내 깡패, 깡패. 이 격국이 편관격인데 식신이 도와야 이 사주는 좋아지는 거예요. 좋아지는. 근데 편관이 합의됐잖아. 신자진, 수국, 사막. 그 사막 수국이 형성되어 가지고 이제 이 물로 바뀌는 건데, 그렇지만 편관은 편관이에요. 어, 격국은 그 진중에 지장간에 을계무가 있는데 전기 무토가 그냥 무진 이래 편관이 투관돼 있잖아. 그럼 이 사주는 직업으로는 편관격인데 직업은 경찰, 어, 복잡한 대인관계, 건축업, 조선업, 청부업, 건축업 이런 굵직굵직한 사업을 한다고요. 그 이 편관은 두목이에요. 두목. 내가 운이 좋으면 그냥 두목이고, 어? 판검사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어디 가면 뭐 간부급이야. 대장이에요. 대장. 편관이라는 것은. 편관은 칠살이라고 해요. 내가 나를 친다니까. 그래 식신이 용신이에요. 이 사주는 나무가. 자식을 의미합니다. 남자한테. 여자는 내 남편을, 남자를 의미하지만은 남자 사주에는 자식을 의미해. 직장, 터성, 금병, 완강, 투쟁, 성급, 흥복, 고독이고 권력을 믿고 형피를 부린다니까. 이 편관이라는 것은 권력을 의미하니까. 그래 혁, 혁계, 두목, 군인, 운동선수, 정치인. 이, 이거는 요즘은 좋아요. 대부기, 대기, 대부. 크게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거나 크게 내가 부자가 되거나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이 편관이라는 것은. 근데 월지가 편관이잖아. 천간이 또 편관이잖아. 어머, 부모 자리가 다 천간은 아버지, 어, 지지는 어머니를 의미하는데 다 편관 편관이에요. 그럼 이, 이, 이런 사주는 권력이 있는데 식신이 도와야 돼. 식신.
식신. 식신이 들어와야 되고, 아, 야자시, 예. 열두 시 딱 되면 삼십 분까지 야자시라고 합니다. 그 임자시야. 야자시를 보면 돼요. 식신이 나무가 돌아와야 이 편관 토를 좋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합이 됐잖아. 그럼 합을 돼도 이게 이제 학예살이기 때문에 지혜 있고 총명하고 여, 예술을 잘해요. 이 학예살이야. 그리고 또 자식 자리에 장성살이 있어. 그 말년에 가면서 내가 큰 높은 벼슬을 하고 문무 겸비하고 관공서 이런 뭐 관공 공무원 이런 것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말년에 가면 이 얼굴이 미남이네. 홍염이고 도화살이네. 이 사주는 굉장히 미남이 미남. 그런데 정관이 또 조상자리에 강하게 있고 편관이 강한, 강하게 있잖아요. 이런 사주를 간살혼잡이라는 거야. 정관은 간이고 편관은 칠살이라 살이야 살. 편관 살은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래 요거 합의되면서 이제 인성으로 바뀌었다는데 그래도 편관이야. 그래서 요런 그 구조를 합대줘야 돼. 그래서 신자진 수국 삼합되면서 높은 기격이에요. 기격. 이 사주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사주. 그런 이제 약간은 묘직이 때문에 약간 즐거움이 적, 적어. 편관이 묘지니까. 뭐 초년에 부, 할아버지가 부귀한 정관 정관이니까 부귀한 어, 집안이고 뭐 명예가 있는 집안이기 때문에 뭐 일찍 본인이 잘 지낼 수가 있는 거예요. 대운도 잘 도왔네. 사십구 세까지 정묘, 병인, 얼추, 갑작 나무가 필요한데 나무가 도왔잖아요. 초년부터 운세가 되길래. 그래서 이 사주는 나무나 어, 불이 필요한데 진으로 나무가 좀 가지고 있다고 봐야 돼요. 지장간 안에. 야, 이 사주 신약, 신약한 사주는 아니네. 삼월 달에 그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이 사주. 아, 참 신강사주는 아니야. 진월이기 때문에. 나무나 이게 토가 강하기 때문에 하도 완전히 없는 것이 아니에요. 미중에 연지 어, 정화가 지장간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금이나 물이 필요한 신약한 사주예요. 격국은 편관격인데 어, 간살 혼잡됐는데 어, 사유, 어, 신자진 수구 삼합되면서 기격이 됐고 약간 장기에 능하거든. 그런데 합의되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신약한 사주, 신약. 격, 어, 그 용신은 뭐냐 하면은 나무가 될 수 있어요. 나무가. 그런데 이제 금이, 금수, 목화가, 토가 도우면 안 좋아. 토, 토는 안, 안 좋고, 어, 금도 편인이 들어오면 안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 사주는 편관, 어, 나무 식신이 도와야 돼요. 식신. 그래서 그 물, 물이나 나무, 불이 또 들어오면 나쁘진 않아요. 크게 그 신강사주는 아니에요. 오히려 신약한 사주라고 봐요. 그런데 내가 쓰는 용신은 나무예요. 나무. 식신. 식신이 도와야 돼. 이 사람이. 그 신앙하고 식신이 도우면은 이 편관은 좋은 편관이 되는 거예요. 식신은 나무인데 숫자는 삼. 삼자가 제일 좋아요. 삼. 삼자, 갑목, 호랑이, 삼. 팔도 괜찮아요. 나무가 없으니까 나무, 나무가 들어오면 더 좋고. 삼, 팔, 어, 파란 색깔, 봄, 동쪽, 어, 기역, 기역, 쌍기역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하도 없잖아. 뭐 하가 들어오면 좋죠. 숫자는 이, 칠, 빨간 색깔, 어, 남쪽, 여름, 니은, 딜, 리을이 되길래요. 그 토가 들어오면 좋지 않아. 토가 강하니까. 물은 뭐 신자진 수구 삼합 돼가지고 약하지는 않고. 근데 크게 신강은 아니거든요. 물이 돌아도 괜찮아요. 쇠나 물이 돌아도 나쁘진 않아. 그럼 제일 좋은 것은 나무하고 불이야. 뭐 학예살도 있고 지혜 있고 정말 예술가 사주입니다. 이 예술가. 예술가. 반한살도 있고 도화살도 있고 얼굴이 미남이에요. 뭐 양인 도화니까 재주와 학식이 좋은데 몸이 좀 약할 수 있어요. 홍염살도 있고 굉장히 미남 사주야, 이 사주가. 진해가 술해가 공망이네. 예술가, 예술을 잘합니다. 이 사주, 예술. 결혼은 조금 보통이고, 음. 아이, 편관이 묘, 묘지기 때문에 약간 즐거움이 적다고 봐야 돼.
그리고 대우, 대우는 자식이 많아요. 이 사주, 자식이. 사주에 자식이 뭐 아들이 둘, 딸 둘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식성이 강해요. 직장은 튼튼하다고 봐야 됩니다. 대운을 보면은 나무가 필요한데 일 세부터 음, 이십구 세까지 나무운이 왔어요. 그리고 초년부터 되길래 나무나 불이 필요한데 나무 불운이 왔어. 그래 뭐 어릴 때부터 공부 잘하고 뭐 좋은 대학에 다니고 재물도 되길래요. 어, 일, 대운은 일 세부터 십구 세 정묘 대운은 정재 상관이기 때문에 운세가 되길하죠. 그런데 뭐 여자를 어릴 때부터 여자를 만나도 잘 안 돼. 운진살 되니까 여자를 만납니다. 만나는데 약간 다툼이 있고, 이십 세부터 이십구 세 병인 대운은 편재 식신이에요. 운세가 되길래요. 아무튼 뭐 초년부터 운세 되길하니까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잘 지냅니다. 이 사주. 식신이 나무가 도우니까 이 편관을 좋게 만들어주고, 또 편재가 들어오니까 큰 재물이 들어오고 이러죠. 출생지를 떠나서 원지에 가서 사는 사주고, 이 사주고 내가 멀리 갈 가능성이 있어요. 타향으로. 그리고 삼십 세부터 얼축 갑자 계해 물이 도웁니다. 수운인데 삼십부터 삼십구 세 얼축 대운은 상관 정관이에요. 그 요 대운이 나무가 작은 나무가 도우지만은 내가 봤을 때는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 이 대운이. 삼십부터 삼십구 세 약간은 보통용으로 갈 수 있고, 그리고 사십부터 사십구 세 사이는 갑자 대운은 나무가 도웁니다. 그 이 대운이 좋아. 어, 식신 비견인데 신자진 수구 삼합 장성살 문무겸비하고 높은 배수로 가, 내가 멀리 가는데 사십 지금 멀리 이동수가 있어요. 어, 이달에 이달에 이동수가 있을 수 있고, 어, 이 장, 그 양인 장성살 높은 배설을 합니다. 이달에 이 사주는. 어, 장성살이 이 때문에 사십구 세까지 사십부터 사십구 세까지 운세가 굉장히 좋은데 갑목 식신 제살되면서 또 양인, 어, 도화, 어, 장성살 장군으로 크게 내가 원지에 가지고 크게 출세할 수 있고, 어, 대장부로 갑니다. 홍염살, 도화살 딱 가는 거예요. 다 오는 거야. 어, 인기가 최고야. 근데 지혜가 있고 하식이 있지만 재주, 재주가 있고 하식이 있지만 몸이 좀 약할 가능성이 있어. 다방면에 나타나. 근데 내 원지로 가요. 좀 움직인다니까. 이래 사업장 규모를 넓혀갖고 내가 대장부로서 배설을 하면서 움직인다고 봐야 돼요. 사십구 세까지입니다. 원래 갑진년은 식신이 또 왔잖아요. 그 편관을 제살하면서 원래는 일을 많이 하는데 원래 내가 또 확장한다니까. 확장하고 자, 이 이월달, 이달에 역마니까 움직입니다. 편재 외국에도 갈 수 있고 식신 편재야. 내가 사업한다고 원래 이달에 움직이는 거예요. 이, 이월, 양력 이월달에 움직임이 있어요. 자, 삼월달, 삼월달은 원래는 하여튼 일을 많이 합니다. 이월달, 삼월달 막 가면서 재물에 관련된 일을 해요. 근데 약간 내, 내 처하고는 이달, 이월달, 삼월달 약간 이래 좋은 편은 아니에요. 보통이야. 순례고 공망이네. 이 사주는 대장부야, 대장부. 양인, 편관, 이렇게 군인으로 크게 출세할 수 있어요. 무진 또 이 개강으로 보거든요. 대장부로 가는 거예요. 스타일이 사주가. 말년으로 가면서 대장부 스타일로 갑니다. 그리고 사월달 무진월은 편관 편관이에요. 나쁘지 않아. 원래는 운세가 굉장히 식신 편관이 나오면서 갑목이 이제 힘을 쓰면서 이 편관을 좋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사, 오, 육 여름에 재물이 많이 생겨요. 이거는 신약, 크게 신약은 아니야. 힘을 갖고 있어요. 밤에 태어나갖고 삼월달에 신자진 수구 삼합 국이 형성돼갖고 힘이, 힘이 좋다니까. 그, 이거 불이 오면은 내가 재물이 많아지는 거예요. 여름에 기사월은 어, 정관, 편재, 큰 재물이 되고 사유주 삼합되고 여자인을 좋고 유월, 양력 유월달은 경오월은 어, 편인 어, 정재 그러니까 또 재물이 되고 칠월달은 신미월은 정인 정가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칠월 다 이루어져 칠월달. 근데 팔, 구, 시월달 임신, 계유, 갑술은 금이 도와요. 그럼 뭐 약간 그 이제 뭐 신약기가 있기 때문에 어, 가을에도 크게 나쁘지 않고 겨울에도 어, 십일월, 십이월, 을해, 병자 이 어, 달도 나쁘지가 않아. 원래는. 그리고 내년 을사월은 을사년은 그 상관 편재예요. 그 큰 재물을 가지고 내년에 이동수가 있다니까. 이 사주는 사십구 세까지 내가 높은 자리 가면서 이동하는 거예요. 내년에 또 이동수가 있어. 어, 외국에 간다든가 합니다. 이 사주가 내년에. 여자를 또 만날 수 있어요. 원래 내년에 여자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십팔 세 병우년 또 어, 편재 정재 재물이 대박치고, 사십구 세 어, 정미년 또 편재 식신이가 대, 평, 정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어, 사십구 세까지 재물 운세다. 그리고 대문 오십 세 계해 대운은 급제 그 비견이죠. 약간 질환이 있고 그냥 그 친구 동료를 많이 만나고 뭐 내가 많은 재물을 뭐 신앙하니까 어 그 운세는 그냥 뭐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그리고 육십 세 임술대운은 음 비견 어 편관이죠. 이 대운은 괜찮아요. 또. 그런데 뭐 충대니까 그렇고, 칠십 세 어 신유대운은 정인 정인 운세 좋아요. 요거는 좋아요. 팔십 세 어 경인 대운 요거는 편인 편인 요거는 운세 보통이야. 금이 도니까. 그래서 이 사주는 나무나 불이 용신인데 물이 도와도 괜찮아요. 내가 크게 신강사주는 아니야. 또 신약으로 볼 수 있어. 이 사주는. 어, 진월이기 때문에 어, 기미, 무진, 이 토가 강해요. 그래서 물이나 금이 어, 돌아도 크게 나쁜 운세는 아니에요. 그래서 사주는 편관격이고 어, 용신은 어, 목화, 사주상에는 목화가 될 수 있다. 그 월지 편관이니까 식신제사를 해야 운세가 좋다. 편인이 있으니까 편재가 있어야 되고, 편관이 있으니까 나무나 불이 어, 용신입니다. 편관격입니다.